알토? 이분은...
우리가 전에 초대했던 바로 그 금주의 공명자야. 검은 해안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설마 명식에 맞선 그 공명자분이신가요? 드디어, 드디어 만나게 됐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죠? 그러고 보니 자기소개를 깜빡했네요. 저는 모니카라고 합니다. 검은 해안의 정원사로 주로 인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요. 원래대로라면 여기저기 안내해드려야겠지만 지금은 일손이 좀 모자라는 상황이라 정말 죄송합니다.
귀호항 씨 이름 이미 알고 있구나.
네, 금주 당국에서 저희한테 공식 문서를 보냈어요. 저희 측에서도 테티스 시스템이 조기 경보를 계속 내릴 수 있다고 알렸고요. 가져오신 데이터를 테티스 시스템에 전송했지만 시스템은 아직도 불안정한 상태예요.
결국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소리네.
네, 결론부터 말하면 완전히 해결되기 위해선 테티스 시스템을 원래대로 복구시켜야 할 것 같아요. 적어도 데이터는 수용되었으니까 절반은 해결된 셈이죠. 희생된 흑화 집사들, 그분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어요. 그분들이 목숨을 걸고 데이터 좌표를 니아에게 전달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당신이 그 좌표에서 데이터를 가져오지 않았다면 사태는 더 악화되었을 테니까요.
현재 상황은 어때?
보시다시피 이 섬도 테티스 시스템 유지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참, 혹시 오르디라는 흑화 집사에 대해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인사관리 담당이니까 혹시 알까 해서.
오르디? 그런 흑화 집사는 기억에 없는데 왜 그러시죠? 이상 주파수와도 관련이 있을까요?
혹시 배신자인가?
그럴 가능성은 적어요. 배신자는 검은 해안의 역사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적어서 모두 기록되어 있거든요. 두 분의 말에 따르면 테티스 시스템에도 이런 기록이 없다는 건데 적들이 저희를 속이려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방랑자는 분명 얼마 전에야 저희 초청 명단에 올랐는데.
전부 의문투성이네. 일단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봐 줄래?
그럼요. 검은 해안과 관련된 일이니까 최선을 다해 조사해 볼게요. 만약 이 사람 자체가 그 이상 주파수에 기생하는 거라면 흑화 집사들의 죽음은 그녀 때문일 가능성이 커요.
이런 데이터를 방금 테티스 시스템에 전송해버렸잖아.
조심하세요!
아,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쿠머니와 함께 지하로 가서 테티스 시스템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야겠어요. 플라워룸에 가서 쿠쿠남매를 찾아주세요. 플라워룸의 조정장치도 꼭 보호해야 돼요. 죄송해요. 검은 해안에 오시자마자 이런 일에 말려들게 해버렸네요. 모든 일들이 안정되면 다시 한번 정식으로 가입 환영식을 하도록 하죠.
치, 장난질에 놀아나는 건 마음에 안 들어. 네가 가져온 데이터를 다시 전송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함정이 있을 줄은 몰랐지. 우리랑 맞선 적은 대체 누구일까? 검은 해안의 크고 작은 사건들은 기본적으로 테티스 시스템의 판단에 의존하거든. 테티스 시스템을 잃은 검은 해안은 미가공된 흑석과 다를 바 없어. 네가 알고 싶은 진실도 모두 테티스 시스템을 통해 알 수 있을 거야. 나나 쿠머니 그리고 모니카는 사실 테티스 시스템에 대한 최고 권한을 갖고 있지 않아. 우리도 부분적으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지. 더 높은 권한을 얻을 수만 있다면 네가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 아, 맞다. 플라워룸의 쿠쿠 남매를 찾으러 가자. 플라워룸의 조정장치가 멀쩡한지도 최대한 빨리 확인해야 돼. 이번에는 네가 직접 물어보는 건 어때? 어쩌면 테티스 시스템으로부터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물론 이것도 내 추측일 뿐이지만. 가자. 플라워룸은 바로 저 앞에 있어.
어? 너 피아노도 칠 줄 알아? 검은 해안은 진짜 신기하다니까. 스스로 연주하는 피아노라니. 우와, 진짜 칠 수 있었잖아. 응, 응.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듣기 좋네.
소리와 주파수 자체에 감정이 담겨야 돼요. 이렇게 내 마음을 연주에 담는 거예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해볼래요?
에? 또 왜 그래?
그래? 근데 여긴 아까부터 계속 너밖에 없었는데. 우와! 또 지진이잖아! 대체 무슨 일이람? 도망가자! 여기서 나가야 돼!
들려? 테티스 연산을 구성하는 스테디 앵커 주파수가 갑자기 큰 폭으로 증가됐어. 지하에 수용돼 있던 다른 이상 주파수들까지 밖으로 빠져나가는 속도가 빨라졌고, 구체적인 상황은 아직 분석가들이 조사하고 있지만 우린 일단 긴급 수리 작업에 착수했어. 거대한 흑석의 에너지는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데이터화할 수 있고 역으로 데이터를 실체화할 수도 있거든.
당신이 쿠머니를 만났을 때 쿠머니가 이미 테티스 시스템에 당신의 정보를 입력해 놓았어요. 이제 각지의 로봇들을 작동시켜서 흩어진 오류를 다시 전송해 스테디 앵커 전체를 복구시킬 수 있어요. 저희는 안개고암의 스테디 앵커로 가는 길이에요. 스프라우트 존에 있는 스테디 앵커는 방랑자한테 부탁드릴게요. 거기가 저희의 통신 중추거든요.
그럼 난 안개고암에 가서 수리를 도울게. 부탁해, 금주의 대영웅님. 아, 이게 아니지? 부탁할게, 파트너.
네가 뭘 봤다고 했던 거 말이야. 설마 아까 그것들 때문에 나타난 건 아니겠지? 아, 졸려.
기록 중. 지리 좌표는 변함없어요. 모든 게 원래 모습 그대로예요. 시간이 흘러도 흑석이 닳아 없어지진 않네요. 차이가 있다면 이 세상은 아직 시작조차 안 했지만 우린 이미 끝을 봤다는 것뿐. 그들은 여전히 우리처럼 연약하고 막막하겠죠. 하지만 그들에게 우리의 의지를 가르쳐 줄 거예요. 대체 뭐였지? 주파수 때문에 환영을 본 건가? 그런데 왠지 익숙한 것 같아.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방랑자 덕분에 이제 스프라우트 존의 이상 주파수 지수가 떨어졌어요. 앞에 있는 작은 섬은 아스트리아의 눈이라고 해요. 검은 해안의 가장 높은 곳이죠. 솔라리스의 하늘바다 전체를 관측하는 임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그곳의 흑석은 출력이 더 강한 데다가 인공시설도 비교적 많지 않아요. 스프라우트 존에서 금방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쿠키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기록 중. 비명은 예측이 완전히 불가능한 천재지변은 아니에요. 적에 대항하려면 먼저 적에 대해 알아야 하지만 지금은 비명에 대한 조기 경보만 할 수 있을 뿐. 아직은 하늘바다 무음구역에 대해 예측은 불가능해요. 고작 몇 사람으로 비명에 맞서는 건 어려울 거예요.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해요. 비명과 재앙은 이 세상의 공통된 적. 그리고 진정으로 이 세상을 연결하는 것은 바로 우리 사람이어야 돼요. 또 환영을 봤어. 검은 해안의 설립에 관련된 걸까? 실제로 있었던 일 같아.
웃는 협곡. 당신의 명령에 따르면 제 손이 닿는 곳은 여기까지예요. 하늘바다부터 소노라까지, 시간부터 공간까지.
어? 양양, 저기 누가 있는 것 같아. 어? 왜 쓰러져 있는 거지?
이제 시작이에요. 계속 나아가세요. 저는 늘 당신 곁을 지킬게요.
하, 이걸로 복구 작업은 다 끝난 것 같아. 수고했어. 네가 없었다면 결코 해결할 수 없었을 거야. 네가 그러니까 오르디구나? 아, 깜빡했네. 그러고 보니까 모니카가 오르디에 관한 정보를 찾아줬어. 오르디는 검은 해안의 흑화 집사가 맞았어. 심지어 군의관이었고. 이미 몇백 년 전에 귀어 황실을 파괴한 그 비명으로 목숨을 잃었어. 그러니까 살아있을 리가 없단 말이지.
오르디는 저희의 일부일 뿐입니다. 현재 테티스 시스템에서의 저희의 이름은 멸망의 별, 블랙홀 바깥의 사건의 지평선에 영원히 갇혀 끝없는 어둠으로 추락하고 있죠. 저희는 비명의 수레바퀴 아래의 무고한 희생자들일 뿐이지만 이 시스템에서는 죽을 수 없는 저주를 받아 영원히 살아갈 뿐. 당신은 제 멘토이자 제가 따르는 자. 부디 메비우스의 띠처럼 영원히 반복되는 이 굴레를 끝내주시길.
집에 온 걸 환영해요. 다시 이 섬에서 당신을 보게 됐군요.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이 위험에 빠지는 걸 지켜볼 수만은 없었어요. 죄송해요. 제 멋대로 행동해서. 그런가요? 미안해요. 이런 감정은 드러내지 말았어야 했는데. 맞아요. 바로 저예요. 아주 먼 옛날, 당신이 이 섬에 검은 해안을 세웠을 때, 저는 단지 조수로서 당신을 도와 검은 해안을 관리했어요. 당신은 이곳에서 세상을 하나로 연결했지만 그 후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홀로 이곳저곳을 떠돌기로 결정했죠. 당신이 잃은 것은 기억뿐만이 아니에요. 당신이 떠난 후 검은 해안에는 테티스 시스템 외에 공식적으로 확실한 리더가 없었기 때문이죠. 검은 해안 사람 중 대부분이 당신을 본 적조차 없는 것도 당신이 의도한 거고요. 그래야만 편하게 세계 각지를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요. 검은 해안은 당신이 세운 곳이기 때문에 이곳의 모든 것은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처음부터 테티스 시스템에게 해안의 관리를 일임하셨죠. 이곳의 소유자는 당신이지만 사소한 일에 얽매여선 안 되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오직 당신만이 이 모든 것을 완전히 끊을 수 있어요. 이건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기도 해요. 무슨 말씀이신지.
오르디는 확실히 검은 해안의 흑화 집사였어요. 그 사람뿐만이 아닌 다른 희생자들에게도 여전히 수수께끼가 남아있죠. 그 희생자들이 바로 귀여왕시에서 본 이상주파수의 원인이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당신뿐이에요. 걱정 마세요. 저는 언제나 변함없이 곁에서 당신을 도와드릴 테니까. 미안하지만 말씀드릴 수 없어요. 당신에게 약속했던 대로 이건 비밀로 해야 하니까요. 어쩌면 테티스 시스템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당신이 과거를 버린 이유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죠. 아, 떠도는 여행자로서의 당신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금주에서 만난 여정과 이야기는 만족스러우신가요? 그런가요? 다행이네요. 지하로 통하는 문이 열렸어요. 스타게이트를 이용하면 검은 해안 지하로 갈 수 있어요. 금주는 그저 시작점에 불과해요. 검은 해안을 통해 솔라리스 전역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탁이 하나 있어요. 언젠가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금주에서 겪었던 일들을 저한테도 들려주실 수 있나요? 여기가 바로 검은 해안의 진짜 모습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제 몸은 소노라로 구성돼 있어요. 이런 투영도 소노라의 그림자에 불과하죠. 저는 제 자리를 떠날 수 없어요. 테티스 시스템의 연산 핵심으로서 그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유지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 당신과 동행할 수 있어요. 여기엔 솔라리스 전역의 모든 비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과거에 일어난 것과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미래에 일어날 것까지도. 행성의 비명이 이곳의 별하늘을 만든 거죠. 웃별의 조율자, 문명의 인도자, 검은 해안의 리더. 당신이 과거를 포기하기 전 당신이 가진 수많은 이름 중 하나에 불과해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게 있나요? 저 말인가요? 당신의 진짜 이름으로 불렀어요. 과거에도 현재에도 수많은 세월 동안 그래왔죠. 멸망의 별. 구시대의 천문학 용어로는 블랙홀이라고 해요. 테티스 시스템은 데이터로 별하늘을 만들어 솔라리스 전역을 관측해요. 버려진 데이터는 멸망의 별로 던져지죠. 귀여 항시에서 만난 이상 주파수는 그 일부, 아니, 그 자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걸 조율자의 전당으로 가져가시면 제가 원래대로 바로잡아 드릴게요. 그때가 되면 테티스 시스템이 정상화될 거고 사람들이 다치는 일도 없을 거예요. 아직 너무 늦지 않았기를 바랄 뿐. 계속 나아가세요. 저는 늘 당신 곁을 지킬게요.